상태 이상 반사 가자! 데미지 폭발! 딜리미터기 터집니다. 이제 보여줘! Get it!
나의 완전한 힘이다.
뿔뿔뿔뿔! 가자! 갑시다. 상대방. 오, yes! 아무것도 없어. 스킬을 가져오면 됩니다. 우리가 스킬. 나, 어? 야, 저기 어딜 봐서.
제가 되어라.
제가 되어라. 자, 가자.
오늘도
그냥 가볍게 인사.
넌 날 막을 수 없다.
에반데 뭔 일이 벌어진 거야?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뭔 일이 벌어진 거야? 어, 감전 다 들어갔어! 이거 이겼다! 야, 갑자기 상황이 이렇게 급박하게 흘러가냐, 어떡해? 뭔 일이 벌어진 거야?
나의 완전한 힘이다.
와!
재미없어.
<laughs>
어두운 빛을
제가, 나 포기하고 있었어. 우와, 잠깐만.
내가 지켜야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승리하는 상상함. 어림도 없지, 크리스. 사라지거라. 하지만 소용이 없죠. 반격, 직사, 나이스. 그냥 직사로 군주님, 군주님만 믿습니다. 아이고, 우리를 구원하실 군주님 믿습니다. Thank you. 아, 어떻게 다 이겼는데 직사 한 번에 끝났어. <laughs> 죄송합니다. 승부의 세계는 이렇게 냉정해야 합니다. 자, 갑시다. <laughs> 두 번째 판. <laughs> 아니, 이거 존나 웃기네 진짜. 어우! 공대기야. 아, 스킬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데. 아, 안돼. 한 번에 죽이려고 하지만 직사 두 번 터지면 정신 번쩍 들죠. 직사 두 번. <laughs> 어떡해. 크리스 살았잖아. 크리스 살아. 이 양반, 어? 벨론즈 등장. 일단 나와서 린 죽여봐. 아, 무효화했구나. Oh no. 그만해. 직사 걸렸다. 조져 그냥. 패시브 씹고 죽여버려 그냥. 프레이야 죽여버려 그냥. 나이스. 이거 이겼다.
영재의 진노로
뭐야 이거 왜 남자야 이거? 남자 목소리 같은데 아닌가? 아, 나도 이제 좀 인성질 좀 해봐야겠다. 아, 안돼. 죽여버리면 끝나잖아. 저 세자르가 내가 키운 세자르면 모를까 빌려온 세자르이기 때문에. 자, 이거부터 쓰자. 구도 일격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와, 씨, 뭐야.
Oh my God! Wow!
일단 상태 이상 반사가 있는데? 상태 이상 반사가 있다고? 뭐? 상태 이상 반사가 있다고? 상태 이상 반사가 있으면 이거지. 와, 한 방에 다 죽었어.
넌 날 막을 수
상태 이상 반사 뿜! 상태 이상 반사 가자! 데미지 폭발! 딜미터기 터집니다. 이제 보여줘! 끼릿!
나의 완전한 힘이다.
뿌뿌뿌뿌!
재미없어.
<laughs>
내가 지켜야만
안돼! 다 죽는다. 죽지마. 아, 몇 대나 때리는 거야 저거? 감전! 감전갓! 감전! 오케이! 후열 날라갔죠 지금. 이러면 이길 수밖에 없죠 또 상황이.
빛에 쌓인 어둠이
자, 크리스 원맨쇼! 크리스 군주님 나가십니다. 군주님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트루드가 지금 저 모양이거든요. 아, 여기서 트루드 살리네요. 일단 판단 좋습니다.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이렇게 되면 우리 크리스도 살죠.
어둠을 감싸
아니네요. 죽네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와,
뺏기는
이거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살 수 있을까?
재밌었어. 이걸로 안녕.
잘 모르겠어. 일단 변신하자.
시면의 부수고 내가 곧
일단 변신해. 애매하거든 상황이 지금. 상황이 지금 엄청나게 애매해요. 어이구. 반격.
너의 죽음
제압 때문에 데미지 안 들어가고.
무겁고
아, 이거 모르겠는데 상황이 지금. 속공 안 터지니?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어우 쉣! 아일린 죽냐? Oh my god. Oh my god. 일단 제압부터 넣자. 이거 지면 강등인데?
무겁고
와, 좆됐다 이거.
황명이다.
아, 이거 스킬 차이 때문에 이길 수가 없다 이거는. 아, 강등이야. 뿡.
지켜야만 하는데.
끝나는 건가?
백성들이여, 짐을 믿으라.
현질 마렵다. 지금 현질하면 육성 스킬 선택권인데, 근데 강등 안 당했다. 개꿀! 강등 안 당했어! Yes! 아, 이거지. 정말 희노애락이 진짜 실시간 업보가 폭발하는 그런 현장이었네요. 아, 장난 아니었어 진짜. 네, 지금까지 박넴이었습니다.